자, 불타는 트롯맨의 황영웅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황영웅이 상해 전과 그리고 문신 때문에 엄청난 지금 논란을 일으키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불타는 트롯맨의 황영웅이 하차를 해야 할까요? 아니면은 그대로 이렇게 강행을 해야 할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론도 좀 양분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황영웅의 팬 여러분들은 뭐가 문제냐, 이미 팔 년, 칠, 팔 년 전의 일이고 어, 합의금도 줬고 지금은 이미 오래전에 지나간 일이 아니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반대편에서는 아니다, 이렇게 문신도 하고 학폭, 말하자면은 상해까지 이렇게 어, 입힌 이런 범죄자가 어떻게 공중파인, 공중파 말하자면 이런 방송에 나와서 인기를 얻으려고 하느냐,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고 즉각 하차를 주장하고 있는데, 자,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불타는 트롯맨의 제작진이 지난 이십삼 일인가요? 공식 입장문을 발표하지 않았습니까? 이 입장문을 보면 불타는 트롯맨의 제작진의 진정성이 없어요. 아주 비열한 꼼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워딩이 많이 있어서 이 부분을 좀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불타는 트롯맨은요, 지난 십육 일에 사전 녹화를, 결승전의 사전 녹화는 이미 마쳤다고 해요. 지금 편집 중이고요. 오늘이 이십오 일이기 때문에 삼 일 후에, 오늘 이십팔 일에 결승전 일 라운드 방송이 되고요. 그 다음 주에 삼월 칠 일에 이제 생방송으로 진행하면서 마무리가 되는데요. 두 회 방송이 남아 있습니다. 이 사전 녹화는요, 무대 경연은 이미 녹화가 됐고요. 어, 생방송 부분은 대국민 문자 투표하고 순위 결정하는 그런 과정이 이제 생방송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불타는트롯맨 입장에서는 이미 녹화가 됐고 편집을 하고 있는 중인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재녹화도 어려운 상황이긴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다시 잘라내느냐, 아니면 다시 방송을 해야 되느냐? 어려운 결정입니다. 어려울 수는 있어요. 여기에 제작진의 꼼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이, 이 문제가 제기됐던 것이요, 사전 녹화, 결승전에 사전 녹화가 있었던 지난 십육 일에 이틀 전인 십사 일에 이 문제가 제기됐거든요. 이때는 이 문제에 대해서 그냥 묵살을 했어요.
그냥 넘어가려고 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 그 이후에 각 언론이 여론이 엄청나게 악화되면서 각 언론이 이 문제를 다루기 시작하니까 지난 이십삼 일 날 공식 입장문을 발표를 했는데요. 말하자면 시간 끌기를 하고 있다는 느낌의 꼼수를 볼 수 있어요. 지난 십사 일에 문제가 제기됐으면 이건 간단하지 않아요? 전과조회 같은 경우도 간단하고, 그리고 문신 같은 경우도 뭐 확인하면 바로 될 수 있는 건데, 이런 바로 확인할 수 있는 일을 시간이 필요한 것처럼 처음에는 무대응으로 묵살하려고 했고, 공식 입장문을 보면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타는트롯맨 제작진이 황영웅 관련해서 상황을 파악 중이라는 거예요. 아직도. 상황 파악에 시간이 좀 걸린다는 겁니다. 그렇게 어려운 일인가요? 그러지는 않을 것 같은데 시간 끌기 작전이다. 꼼수가 있다. 좀 비열한 꼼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데요. 제가 전문을 읽어드리면서 무엇이 문제인가 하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불타는 트롯맨의 제작진입니다. 다음은 불타는트롯맨 제작진의 공식 입장 전문인데요. 최근에 일각에서 제기한 저희 측 참가자 논란과 관련해서 입장을 전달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제작진은 불타는트롯맨 오디션 당시에 참여를 원하는 이들의 동의를 얻어 결격 사유 여부를 확인하고, 여기입니다. 결격 사유 여부를 확인했답니다. 이에 대한 서약서를 받는 등 내부적 절차를 거쳐서 모집을 진행한 바 있다는 거예요. 제작진들은 참여자들에게 결격 사유 여부를 공지를 하고요. 결격 사유를 이렇게 적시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문제가 불거진 것은 제작진의 책임이 아니라는 겁니다. 황영웅이 거짓말을 한 거라. 말한 책임을 황영웅 쪽에 넘기는 비열한 의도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결격 사유 여부를 확인하고 이에 대한 서약서를 받았기 때문에 이 문제가 불거진 것은 제작진의 책임이 아니다. 여기에 이제 꼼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방송국 입장에서는 방송을 밀어붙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이런 의도가 깔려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러면서 공식 입장문은 논란이 된 참가자 또한 해당 과정을 거쳐서 참가하게 되었다. 우리는 모르는 일이다. 거짓말을 했다면 황영웅이 한 것이다. 이후 다른 참가자들과 마찬가지로 자신의 꿈을 위해서 성실하게 노력하는 모습으로 많은 이들에게 울림을 주었기에 제작진 역시 과거사와 관련해서 갑작스레 불거진 논란이 매우 당황스럽다. 당황스럽다. 우리는 몰라, 몰랐던 일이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방송 중단이 어렵다는 입장을 갖고 있다라고, 이런 꼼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이 공식 입장문이요. 어, 진정성이 없어요.
사과를 전제로 한 건 아니에요. 그러면서 제작진이 한 개인의 과거사를 세세하게 파헤치고 파악하기에는 한계가 있으며 이로 인해서 사실 파악에 시간이 걸리고 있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리는 욕이에요. 사실 파악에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게 결승전이 끝날 때까지도 사실 파악이 어려울 수도 있다는 그런 의도가, 꼼수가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조속한 상황 파악 후에 다시 말씀드리겠다. 지금 이십삼 일이니까요. 이십오 일이면요. 제가 생각컨대는 전과 부분이나 그리고 문신 부분은요. 뭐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다른 부분도 아니고요. 이런데 시간이 좀 필요하다는 거예요. 방송한 후에 확인하겠다 이런 뜻인 것 같은데 여기에 아주 좀 진정성이 없는 좀 비열한 꼼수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뉴스장터는 어제 방송됐던, 자 볼게요. 네이버 나우의 스페셜 쇼입니다. 불타는 트롯맨의 스페셜 쇼가 쇼에서 황영웅이 편집되든지 아니면 나와서 어떤 입장 표명을 할 것으로 봤는데 전혀 무관하게 편집된 있는 그대로 내보냈어요. 폭행 의혹의 황영웅의 불타는 트롯맨의 스페셜 쇼가요. 편집없이 그대로 방송이 됐습니다. 어제입니다. 이십사 일 오후 여섯 시부터 방송이 됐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그대로 방송이 됐고 다시 한번 알려드린다는 불타는트롯맨 제작진의 입장문은 아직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편집 없다. 불타는 트롯맨의 네이버 나우의 스페셜 쇼는 그대로 방송이 돼서 이렇게 황영웅과 위험한 동행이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이 언론도 이렇게 함께 가는 것은 위험한 동행이다 이렇게 지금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또 다른 보도를 보면요. 지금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이 문제를 어, 유튜버죠. 연예뒤통령 이진호 유튜버에서 지금 문제를 제기를 했는데 지금 계속해서 추가 제보가 있다는 거예요. 황영웅 제보 오십 퍼센트만 공개를 했고 군대에서도 문제가 많아서 지금 취재 중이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뿐만 아닙니다. 황영웅이 자폐 학생을 괴롭힌 적도 있다고 이렇게 이 차 폭로글까지 이렇게, 이렇게 터져서 일파만파로 이렇게 번지고 있는데도 제작진은 좀 시간이 필요해요. 이거를 상황 판단하는 게 문신이 있는지 없는지도 좀 시간이 걸린다 이렇게 꼼수를 부리고 있고, 상해, 어, 학창, 학창 시절인가요? 젊었을 때에 칠, 팔 년 전이지만요. 상해 전과가 있는지 여부도 시간이 오래오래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어, 조속한 상황 파악 이후에 알려드리겠다라고 하는데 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문신과 자, 이렇게 상해 전과 여부가 이렇게 오래 걸리는 상황 파악입니까? 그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진정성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불타는 트롯맨의 제작진이 그대로 안고 가겠다라고 이런 입장을, 그런 의지를 보이고 있는, 그런 꼼수를 부리고 있는 공식 입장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지금 입장에서 보면요, 그냥 안고 가겠다라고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데, 어, 문신과 관련해서는요, 지금 문신은 방송심의에 관한 규정에 의하면요, 문신이 있는 사람은 방송 출연이 안 된다 이런 규정은 없다고 해요. 다만, 다만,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심의에 관한 규정 제이십칠 조에 보면요, 품위 유지라고 하는 그런 조항이 있어요. 이 부분에 의해서 지금 방송사들은 지금 기존에 있는 연예인들의 어, 문신 있는 사람 출연을 자제하고 나올 경우는 뭐 이렇게 테이프를 바르거나 모자이크 처리해서 나오지 않습니까? 어, 이렇게 이십칠 조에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방송의 품위를 유지하기 위하여 시청자의 윤리적 감정이나 정서를 해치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표현을 하여서는 아니 되면, 되며 프로그램의 특성이나 내용 전개 또는 구성상 불가피한 경우에는 그 표현을 신중을, 그 표현에 신중을 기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규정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황영웅이 강력한 우승 후보지 않습니까? 우승을 한 이후에는 스핀오프 프로그램, 후속 예능도 해야 되고요. 전국 투어 콘서트, 전국 투어 콘서트는 그렇다 하더라도 후속 예능 같은 경우에 출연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강행을 하려고 하는 의지, 꼼수를 부리고 있는 것이 불타는 트롯맨의 제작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물론 뭐 어쩔 수 없는 사정이 있긴 있죠. 지금 다시 녹화를 하기는 어렵지 않습니까? 결승전을. 그러기도 하고 편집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시간 끌기를 하기 위해서 문제가 제기했을 때는 무시를 하고, 문제가 이렇게 해서 불거지니까 상황 파악을 하는데 좀 시간이 걸린다 이렇게 하면서 지금 시간 끌기를 하는 꼼수를 부리고 있다라고 밖에 볼 수 없어요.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의 제작진들이 공식 입장문에서 보면요, 그리고 이 문제를 대처하는 부분에 보면요, 어떤 진정성 있게 문제를 접근하기보다는 대충 넘어가서 시간 끌기 해서요, 일단 방송하고 보자라고 하는 그런 비열한 꼼수가 있는 것 같아서 이 부분을 좀 분석 그리고 해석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